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 연휴 한가운데에서 가슴 철렁한 사고가 났습니다. 김해국제공항에서 이륙을 앞둔 항공기에 불이 났습니다. 탑승자 170여 명이 긴급 탈출했고 이 과정에서 7명이 다쳤습니다. 먼저 강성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항 계류장에 서 있던 항공기가 시뻘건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그 사이로 검은 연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옵니다. 홍콩으로 출발하기 위해 대기 중이던 에어부산 391편 항공기에서 불이 난 건 어젯밤 10시 15분. 이륙 40분을 앞두고 객실 뒷부분 선반에서 갑자기 불길이 치솟았습니다.
이제 뒤에서 불이 났으니까 사람이 달려와가지고 승무원한테 문 좀 열어달라 해가지고 일단은 아차 뒤에 보니까 연기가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항공기에는 승객 169명과 승무원 7명, 모두 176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놀란 승객과 승무원이 비상구를 열고 에어슬라이드를 펼쳤습니다. 짐은커녕 겉옷도 제대로 챙겨 입지 못한 채 정신없이 빠져나오는 승객들. 다행히 큰 인명피해 없이 모두 탈출에 성공했고 승객과 승무원 7명이 찰과상과 연기 흡입으로 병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출동한 소방당국은 1시간 만에 불길을 잡았습니다.
기체 윗부분 선반 쪽으로 바람이 많이 부니까 하체보다는 가보시면 알겠지만 위쪽으로 상부 쪽 선반 위쪽으로 해서 연소가 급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불이 난 항공기는 2007년 10월 제작된 에어버스 기종입니다. 2017년 5월까지 에어부산의 모 기업인 아시아나항공에서 운용했습니다. KBS 뉴스 강성원입니다.